안전! 반갑습니다. TOOL PLAYER입니다. 오늘은 형틀게이지, 형틀 각도기라고 불리는 제품을 구입을 했습니다. 이 제품은요, 공구를 관심 있는 분이라면 한 번쯤은 보실 만한 제품인데요. 오늘 그 제품을 제가 공수를 해 왔습니다. 어디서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제품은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무슨 제품인지 감이 안 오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펼쳐 볼게요. 자, 요렇게 이런 식으로 생긴 녀석입니다. 요게 뭘까요? <laughs> 뭐 이렇게 꾸불꾸불하고 앞에는 뭐 주둥이가 하나 이렇게 달랑달랑달랑 달려 있습니다. 요게 생각보다 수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는 녀석인데요. 아쉬운 점은 우리나라 제품이 아니라는 게 너무너무 아쉽지만 숨겨져 있는 기능들의 활용기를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제품 고정거리는 6개로 나뉘어져 있고요. 이거 제품을 펼치게 되면 여기에 지금 프레임이 총 6개의 프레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6개로 나누어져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 프레임마다 다 사이즈가 기재가 되어 있어요. 보시면 센치, 인치로 이렇게 세밀하게 디테일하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제품의 무게는요, 202g으로 굉장히 가벼운 소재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제품은요, 하나하나의 프레임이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가볍고 내구성이 좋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분리가 가능한데요. 너무 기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풀어서 이렇게 풀어서 용도에 맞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부분을 보시면요, 여기 독특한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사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가로 길이가 대략 8cm 초반이고요. 이 세로도 보시면 8cm 초반, 거의 정사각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이즈를 표시할 수 있는 홈이 나눠져 있고요. 근데 원형도 사이즈를 표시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근데 독특한 점은 이게 분리가 돼요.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해서 원하는 사이즈를 점점 키워갈 수가 있는 부분이 장점이겠죠. 그리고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원하는 사이즈의 파일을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의 사용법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런 박스 형태의 타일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근데 나는 여기를 뚫고 싶어, 아니면 여기를 뚫고 싶어, 아니면 여기를 뚫고 싶어, 이런 경우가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러면 줄자로 당겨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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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일일이 쟀어야 됐어요. 그렇지만 형틀 각도기를 사용하면 사이즈를 잴 필요가 없다는 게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간단하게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꼭지점의 한 부분을 기준점을 잡아야 됩니다. 저는 이쪽을 잡을게요. 그래서 이쪽이 있다면 이쪽으로 놓고 이렇게 90도를 만듭니다. 도가 잡혔죠. 그래서 다시 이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이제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왜냐면 이 각도가 벌써 잡혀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 여기를 뚫고 싶다 그러시면 이렇게 갖다 대요. 이런 식으로 해서 모양을 잡아주고 하나하나 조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서 원형을 할지 원하시면 이거를 이렇게 빼서 대주고요. 이런 식으로 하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보시니까 참 이해가 안 되시죠? 그래서 제가 이거 알리익스프레스 구입한 만큼 판매자의 영상이 있습니다. 제조사의 영상이 있는데 그걸 한번 보시고 얘기를 나눠 보시죠. 고! 이 형틀 각도기는요, 셀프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목수 하시는 분들, 전기 하시는 분들, 타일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 사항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면 기존에 있던 분들은 본인만의 노하우가 있고 하는 방법이 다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제품이 딱 나왔을 때 이 제품을 쓸까 안 쓸까라는 고민이 있었던 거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떤 업종이든 본인이 하는 스타일이 있지만 새로운 방식이 나오면 무조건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보다는 한번 접해보고, 아, 이런 부분에서는 장점이고 이런 부분에선 단점이니까 쓸지 안 쓸지를 판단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소비자분들 같은 경우는 셀프인테리어 하시면은 분명히 한 번씩은 타일이든 모재든 한 번씩 딱딱딱 놓다가 뭔가 튀어나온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때는 초보자분들, 그러니까 셀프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은 난감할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럴 때는 이런 제품을 활용해서 한번 마감을 하는 것도 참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가격도 엄청 저렴하게 나왔어요. 제가 알기로는 이거 10,000원대에 제가 구입을 했거든요. 한번 테스트용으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가볍기도 하고 그다음 알루미늄 소재로 돼 있고 이런 식으로 다 풀면요, 보관하기도 되게 용이합니다. 이게 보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접잖아요. 이렇게 접어버리면 한 손에 딱 잡히는 크기로 되고요. 엄청 가볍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구 박스든 어디든가 보관하기가 용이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별론가요? <laughs> 저도 한번 사용을 해보긴 했는데 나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런 거 하나 정도는 구비하고 있으면 어쩌다 한번 사용할 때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럴 때 한번 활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제품이 솔직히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게 필요는 없기 때문에 이게 나눔을 해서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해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이 나눔의 사실을 알겠죠. 좋아요, 구독 눌러 주시고요. 그 다음에 메일 주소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2주에서 3주 안에 커뮤니티 안에다가 제가 추천해서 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조회수를 떠나서 항상 방문해 주시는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항상 마스크 착용하시고 항상 몸 관리 잘 하시고요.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